자, 반갑습니다. 돈 되는 부동산을 읽어주는 랜드멘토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가덕도 신공항 배후도시로 이제 지정되는 어, 지역 중에 어, 진해신항 어, 인근의 어, 지역에 소사동 토지가 경매에 나와 있는데 예, 반값으로 떨어졌습니다. 한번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임장을 다녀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경상 저기 대통령도 이제 어제 왔다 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가덕도 신공항은 어, 계획, 계획에 차질 없이 어, 진행하겠다. 어, 그리고 북항 재개발하고 그리고 산업은행 유치까지 이제 그런 그 차질 없이 이제 진행하겠다고 국토부에서도 입장을 냈고 부산시에서도 또 입장을 내고 경상남도에서도 입장을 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일단은 내년 사월에 또 총선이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가덕도 신공항은 지금 이제 에, 공단 설립이 내년 사월에 들고 올해 착공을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고, 지금 엑스포에 이제 어, 이제 유치가 실패한 부분에 대해서 보상으로 가덕도 신공항은 반드시 어, 진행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저 보시면요, 어, 신공항에 이제 배후도시라고 이러면 우리가 이제 네이버에 쳐보면요, 요렇게 이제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배후도시가 이렇게 우리가 검색을 해보면은 경상남도에서 나온 건데 신공항 연계철도 배후도시 건설안 기본 계획을 반영을 할 것이다 하고 얘기했는데, 여기 보시면요, 이제 가덕도 공항에 의해서 약 한 이십 킬로미터 반경으로 해서 에어시티 지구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여기가 보면 창원권역 에어시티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창원권역 에어시티. 요 부분에 지금 오늘 경매 물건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나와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가덕도 공항의 배후 도시라 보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 창원권역 에어시티, 김해권역, 김해권역은 어저께 제가 율하 쪽에 또 신문지구에 있는 것도 제가 하나 또 올려드렸잖아요. 거제권 쪽에는 제가 장목 쪽에 있는 거 괜찮은 거 다 올려드렸고, 근데 사실은 지금 이쪽에 지금 창원권역, 김해권역 이런 데는 경매에 나오질 않습니다. 워낙 이제 지금 뭐 개발 호재가 많기 때문에 거의 뭐 일반적으로 물건을 내놓으면 팔리는 쪽으로 가니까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창원권역의 에어시티인데, 요게 이제 가덕도 신공항하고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또 이거 보세요. 팔 조 규모의 부산항 진해신항 일 단계 예비 타당을 통과했잖아요.
팔 조 규모, 팔 조 규모의 부산항, 그 다음에 진해신항 일 단계 예비타당조사가 통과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천삼십이 년까지 어, 컨테이너 부두 구선석을 개발하고 전영역 완전 자동화 시스템 도입해서 세계 톱 삼 허브 항만을 만드는데 발돋움이 될 전망이다. 여기 부산 신항이, 신항이고 이쪽이 이제 진해 신항이거든요. 그럼 오늘 지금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은 지금 바로 요 부분이라 보면 됩니다. 두동지구거든요. 여기가요. 두동지구 옆에 소사동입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이라고 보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이제 제가 이야기하는 요 부분이 여러분들, 어, 아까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요, 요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보면은 자, 어떤 게 물건이 그러면 나왔느냐. 자, 한번 제가 지도를 가지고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지도를 가지고 제가 아, 이렇게 어, 자, 가덕도가 여기 있고요. 그렇죠. 가덕도 지적도에서 보시면 가덕도 신공항이 있고 새로 들어올 공항. 그럼 여기 지금 여기가 이제 진해 신항이 들어올 자리인데 이 자리가 그럼 이제 요 부분에 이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매가 이제 소사동입니다. 소사동. 소사동에 있는 경매가 나와 있는데 그게 이제 어디냐 하는 것을 한번 어, 보겠습니다. 두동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주거지역 있고 여기 있네요. 이 물건입니다. 지금 어, 소다, 소사동 일사구 다시 사 번지고요. 어, 이천이십이 타경 오사칠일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오사칠일 물건번호 삼 번입니다. 자, 그럼 상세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목이 좀, 좀 감기 기운이 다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자, 진해구 소사동 일사구 다시 사 번지 단독 필지입니다. 육억 육백오십육만 원이 나왔는데, 감정이 났는데 지금 오십일 퍼센트 딱 절반 떨어졌습니다. 어, 삼억 천오십오만 팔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면적은 오백삼십, 오백사십 평 정도 됩니다. 오백사십 평 정도. 어, 이제 이게 이제 보니까는 청구액이 십이억 한 사백 정도 되니까 상당히 좀 청구액이 많네요. 예, 이게 이제 일단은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유찰되고 한 번 변경됐네요. 어, 시월 십삼일 한 번 변경되고 십이월 십오일 날 이제 삼억 천오십오만 팔천 원에 진행을 합니다. 오십일 퍼센트 떨어진 게 진행이 됩니다. 자, 이 땅 이제, 이제 어, 지목이 답이기 때문에요. 농지입니다. 농지인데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이제 받아야 된다. 있고 여기 맹지라고 돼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개방도로를 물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 지금 맹지라는 것 때문에 유찰이 이만큼 됐거든요. 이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인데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진해시에, 진해시, 아, 저, 저 뭡니까? 여기 이제, 어, 진해시죠. 창원시죠. 소사구, 소사동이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맹지, 이제 여기 제방도로가 있거든요. 제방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에 의해서 또 이제 도로가 어, 조례로 또 건축허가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말을, 제 말보다는 직접 이제 하, 이제 임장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 임장하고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백십이만 삼천 이렇게 이제 감정이 됐는데, 요게 이제 한, 이제 한 오십, 한 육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여기는, 어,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차량은 지금, 어, 소형 차량은 접근이 가능합니다. 보세요. 여기 소형 차량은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물건이 이제 그러면 이제, 어, 여러분들 그 뭡니까 이제 이걸 이제 제가 보고, 어, 토지, 어, 카카오맵을 보면서 주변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맵을 보면서 예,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지금 현재 보니까 어, 부근이고, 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제방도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방도로에 지금 현재 모양상으로 나오듯이 이렇게 이게, 이게 요 부분이 이제, 어, 이렇게 있는 부분이 이 토지입니다. 예, 그리고 저 앞에 이제 보면은 여기가 이제 두동지구, 남양지구, 그리고 바로 진해신항이 요 바로 밑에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방도로 있는데, 어떤 뭐 단, 이 자연 녹지 지역이니까 여기는 일단은 어, 여러분들 이 물건이, 자, 그러면 진해신항이 바로 밑에거든요. 여기 바로 지금 여기가 진해신항 자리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이제 여기 앞으로는 여기가 창원, 창원권 에어시티 지구거든요. 창원 마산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건 자체는 가격은 지금 일단은 감정에서 절반 떨어졌는데 반드시 임장을 해야 됩니다. 여기 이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토지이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토지이음을 보시면은 여기가 무슨 지역이냐? 용도 지역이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여러분들. 예. 자, 소사동 일사구 다시 사 번지인데 답이고 일칠팔팔사 제곱미터고요. 도시지역이면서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예. 자연녹지 지역이고, 여기 보면은 요 밑에 하천구역이라고 있는데, 하천구역 있고 다른 거는 신경 쓸 거 없네요. 하천구역은 여기 파란 글씨가 파랗게 이렇게 줄 꺼놓은 게 이게 하천구역인데, 이거는 이제 하천구역은 보상을 해버렸더라고요, 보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요.
이 땅이 분할이 돼가 보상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천구역이라고 있거든요. 항상 구가 큰 구가 있을 때는 이제 하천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제방은 이제 하천구역은 지금 보니까 제방도로를 지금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옆에 이 땅입니다. 예. 요 땅인데, 어, 여기 이제 하천구역으로 이제 있다. 항상 하천 주변의 토지를 투자할 때는 하천구역이 내 땅에 얼마나 물고 들어와 있는지도 항상 확인해야 될, 확인해야 될, 어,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하천구역이 있다는 보시면 되고, 어, 주거지역이 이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바로 인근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이 땅은. 이 땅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그럼 자연녹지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가 또 있으니까 그거 맞춰서 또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하천구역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하천구역이면서 이 토지는 하천구역에 한 평도 안 들어갑니다. 분할이 다 돼서 떨어져 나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이 제방도로가 있는데 이게 개인 사유지인지 아니면은 어, 국유지인지 아니면 도유지인지 이걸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이제 그 요 부분이 이제 확인을 하려면은 이제 이제 뭡니까 이제 여기에 우리가 이제 토지 위험 지도를 아, 아 디스코를 봐야 되거든요. 그럼 디스코를 한번 또 당겨서 보겠습니다. 자, 한, 다시 제가 자, 디스코가 여기 있네요. 디스코가 있습니다. 그러면 소사동 다시 여기 보면요. 지금 물건이 나온 건 요겁니다. 요건데 이제 요거는 이제 오백사십 평인데 개인 땅입니다. 여기 경매가 나온 거거든요. 요 부분이 개인 땅인데 이 제방 하얗게 보이는 게 이게 제방도로거든요. 그러면 이 제방도로가 그러면은 개인 깡금이 같으면 또 골치가 아프거든요. 여기서 이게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도유지입니다. 도유지, 시도유지. 자, 그렇죠. 이 앞에 요, 요 부분도 보면은 도유지입니다. 그렇죠. 이 제방도로를 따라 올라오는 부분이 다 도유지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들어오는 데도 도유지입니다. 쭉 따라서 도유지이기 때문에 내 땅까지 들어오는 데는 이게 이제 제방도로를 조례상으로 도로로 인정만 받으면 건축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례로 이제 지정을 해주는 데도 있고 안 해주는 데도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전화 주십시오. 제가 또 이제 그런 것들을 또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런 부분들에서 이제, 에, 이제 앞으로 요, 여기는 이제 소사동 여기 이 지역은 어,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시다시피 요 지역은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 데다. 아, 그래 에어시티 지구 안에 들어가면 좋고, 들어가도 보상받으면 되고 감정가가 나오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또 여러분들 또 감정을, 어, 뭡니까 이제 지금 현재, 어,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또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 그 뭡니까 이제, 어, 예, 가치가 훨씬 높아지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은 지금 그 가덕도 신공항 주변에 어, 저 뭡니까 이제 에어시티 지구에 경매 물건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은 소사동에 물건이 있고 반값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한번 알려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잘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좋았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하면서 오늘 방송을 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